안녕하세요. 아영쌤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중국판 하트 시그널 心动的信号를 한 문장씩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난이도는 초급 정도로 준비했고요. 중간중간에 좋은 표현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틀어두고 흘려듣기도 하고 중얼중얼 따라 말하기도 하면서 우리 좋은 문장 같이 배워보겠습니다.
看看冰箱里是
来几个人也不知道，不知道。
六个人吧，咱们应该肯定要来六个人的。
你健身吗？
健身健身，平时练一练。
哇，B V 四十，四十应该有。
我这个差不多吧，差不多。
哇，你看他胸部。
看看冰箱里是。
看看冰箱里是什么. 냉장고 안에 뭐 있는지 보자. 看看 한번 보자. 冰箱里 냉장고 안이죠. 그리고 是什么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 是 말고도 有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냉장고 안에 뭐를 갖고 있는지 보자 해서 有 요것도 자연스럽습니다.
看看冰箱里是。看看冰箱里是。看看冰箱里是。看看冰箱里是。看看冰箱里是。
来几个人也不知道。
来几个人也不知道. 몇 명 오는지도 몰라. 보통 중국에서 뭐뭐 한지도 라고 할 때 중간에 也 하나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来几个人也不知道。来几个人也不知道。来几个人也不知道。来几个人也不知道。来几个人也不知道。
六个人吧。
六个人吧. 여섯 명이겠지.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아무래도 이 바일 것 같습니다. 추측의 말투를 만들어주는 게 요 바라고 보시면 돼요. 문장 맨 마지막에 붙이시면 되고요. 너 한국인이야? 라고 할 땐 你是韩国人吗? 라고 물어보지만 너 한국인이지? 라고 할 땐 你是韩国人吧? 라고 바를 붙여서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여섯 명이겠지. 六个人吧. 바를 붙여서 말합니다.
六个人吧。六个人吧。六个人吧。六个人吧。六个人吧。
不知道。
不知道 몰라. 발음 잘 들어보시면 완전 북방 발음이에요. 不知道,不知道,不知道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뿔, 뿔, 뿔 이런 느낌으로 한번 연습해 보셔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不知道。不知道。不知道。不知道。不知道。
咱们应该肯定要来六个人。
咱们应该可能要来六个人. 우리 아마 여섯 명 올 거야. 应该 별표 치고 외웠었죠. 아마 뭐뭐일 것이다. 可能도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 사실 두 번 넣었는데 그래서 여기 자막 자체 자막에서는 可能이 지워져 있습니다. 应该要来六个人 이렇게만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应该可能 둘 중에 하나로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문장에서 要는 뭐뭐 하려 하다. 그래서 여섯 명 오려 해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咱们应该肯定要来六个人。咱们应该肯定要来六个人。咱们应该肯定要来六个人。咱们应该肯定要来六个人。咱们应该肯定要来六个人。
你健身吗？
你健身吗？ 너 운동해? 健身 요게 건강한 신체인데 헬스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뒤에 방자를 붙여서 健身房 헬스장으로도 많이 써요.
你健身吗？你健身吗？你健身吗？你健身吗？你健身吗？
健身，健身，平时练一练。
健身平时练一练. 응, 평소에 운동해. 平时 평소에 고요. 练 요거는 단련하다 라는 뜻인데 두 번 나오고 중간에 숫자 일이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앞서 말씀드렸던 동사 중첩에 해당해요. 그래서 평소에 어, 단련 좀 하고 있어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健身，健身，平时练一练。健身，健身，平时练一练。健身，健身，平时练一练。健身，健身，平时练一练。健身，健身，平时练一练。
臂围四十，
臂围四十, 팔둘레 사십이야. 臂 팔이고요. 围가 둘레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가슴 둘레라든가 엉덩이 둘레라든가 뒤에 围자만 넣으시면 돼요.
臂围四十，臂围四十，臂围四十，臂围四十，臂围四十。
差不多。
差不多 거의 그 정도야. 差不多 비슷하다로 알고 계시죠? 이런 수치를 얘기할 때 어, 거의 비슷해 이런 느낌으로 정말 많이 씁니다. 여기서 너희 집까지 한 삼십 분 걸리나? 음, 差不多吧. 이런 식으로 어, 비슷해 거의 그 정도야. 요거 꼭 외워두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差不多，差不多，差不多，差不多，差不多。
哇，你看他胸部。
你看他胸部. 그의 가슴 좀 봐. 胸 요게 가슴이고요. 胸部 하면 흉부가 됩니다. 가슴 둘레는 뭘까요? 胸围 아까 배운 단어 넣으시면 돼요.
哇，你看他胸部。哇，你看他胸部。哇，你看他胸部。哇，你看他胸部。哇，你看他胸部。
看看冰箱里是
咱几个人也不知道，不知道。
六个人吧？咱们应该肯定要来六个人的。
你健身吗？
健身健身，平时练一练。
哇，臂围四十，四十应该有。
我这个差不多吧，差不多。
哇，你看他胸部。
我来给你打下手吧。
没事没事没事。
<laughs> 他已经尴尬，尴尬到受不了了。
他好尴尬，
哎，那你是不是在国贸那附近上班？
对。
那你很幸福。
为啥？
我太远了，我太远了，我在西城。
你在金融街是吧？
我来给你打下手吧。
我来给你打下手吧。이 문장에서 来가 정말 중요합니다. 来는요, 내가 할게 라고 해서 적극성을 강조할 때 쓰는 단어예요. 예를 들어서 我开车 하면 나는 운전한다 하잖아요. 여기다가 来를 한번 붙여보는 거예요. 동사 앞에 넣어서 我来开车 하게 되면 내가 운전할게 라고 해서 적극적인 말투로 바뀝니다. 이 문장에선 사실 给你가 있어서 来가 없어도 내가 해줄게 라는 말투가 돼요. 근데 来를 넣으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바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打下手 요거는 다른 사람의 조수가 되다, 거들어주다 라는 뜻입니다.
我来给你打下手吧。我来给你打下手吧。我来给你打下手吧。我来给你打下手吧。我来给你打下手吧。
没事没事没事
没事, 괜찮아.
没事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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他好尴尬，
尴尬到受不了。
他好尴尬,尴尬到受不了. 엄청 민망해하네, 못 견딜 정도로. 好는 아까 말씀드렸죠. 매우, 아주, 정말 이란 뜻이고요. 尴尬, 민망하다, 뻘쭘하다, 어색하다 라는 뜻입니다. 원래 동사 뒤에 到가 오면 뭐뭐까지라고 해석이 되는데요. 이 문장에서는 뭐뭐할 정도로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못 견딜 정도로 민망해한다. 尴尬到受不了,受不了는 견딜 수 없다 라는 뜻입니다.
他好尴尬，
尴尬到受不了。
他好尴尬，
尴尬到受不了。
他好尴尬，
尴尬到受不了。
他好尴尬，
尴尬到受不了。
他好尴尬，
尴尬到受不了。
哎，那你是不是在国贸那附近上班？
对。
那你是不是在国贸附近上班? 그럼 너 고마오 근처에서 일하는 거야? 是不是 요것도 정반 의문문이죠. 뭐뭐야 아니야 라고 물어볼 수 있고요. 国贸附近,附近 근처란 뜻입니다. 上班 출근하다고요.
哎，那你是不是在国贸那附近上班？对。哎，那你是不是在国贸那附近上班？对。哎，那你是不是在国贸那附近上班？对。哎，那你是不是在国贸那附近上班？对。哎，那你是不是在国贸那附近上班？对。那你很幸福。
那你很幸福. 그럼 너 완전 행복하겠다. 사실 중국어는 주변 상황에 따라서 해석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 문장 원래는 그럼 너는 매우 행복하다 라고 해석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앞에서 이제 고마오 근처에서 일해 이런 대화의 흐름이 있다 보니까 추측하는 말투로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럼 너 엄청 행복하겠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넣으시면 돼요.
那你很幸福。那你很幸福。那你很幸福。那你很幸福。那你很幸福。
为啥？
为啥? 왜? 为什么의 북방 사투리입니다. 이 什么를 啥라고 하고요. 하나만 더 알려드리자면 怎么를 咋로 바꿉니다. 怎么了 이거를 북방에서는 咋了라고 많이 씁니다.
为啥？为啥？为啥？为啥？为啥？
我太远了，我太远了，我在西城。
我太远了，我在西城。난 너무 멀어. 시청에 있어.
我太远了，我在西城。我太远了，我在西城。我太远了，我在西城。我太远了，我在西城。我太远了，我在西城。
你在金融街。
你在金融街。너 금융가에 있잖아.
你在金融街。你在金融街。你在金融街。你在金融街。你在金融街。
我来给你打下手吧。
没事，没事，没事。
<laughs> 他已经尴尬，尴尬到受不了了。
他好尴尬，
哎，那你是不是在国贸那附近上班？对。那你很幸福。
为啥？
我太远了，我太远了，我在西城。
你在金融街是吧？你住你住哪啊？
我住国贸那边。
哦，我住家里，所以我就感觉就近一点，就省了个房租。
王哥是北京人，
北京在地人呢。
幸福啊，北京，北京爷。
那可不是，那夸张了啊哥，那夸张了。
你住你住哪？
你住哪儿? 너 어디 살아?
你住你住哪？你住你住哪？你住你住哪？你住你住哪？你住你住哪？
我住国贸那边。
我住国贸那边。난 고마오 그쪽 살아. 那边보다는 회화에선 那边을 더 좋아합니다. 이쪽도 这边, 어느 쪽 那边 이렇게 쓰는 편이고요. 아, 그렇다고 해서 这边,那边,哪边 이거 안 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다 가능합니다.
我住国贸那边。我住国贸那边。我住国贸那边。我住国贸那边。我住国贸那边。
我住家里，所以我就感觉就近一点儿。
我住家里，所以我就感觉就近一点儿。난 본가에 살아. 그래서 좀 더 가깝게 느껴지나 봐. 家里 사실 집 아니죠. 근데 여기선 본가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 본가에 살고 感觉 아까도 나왔는데 뭐뭐라고 느끼다. 就近一点儿 조금 더 가깝게 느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所以 그래서인 거 모르시는 분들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는 所以 왜냐하면은 因为
我住家里，所以我就感觉就近一点儿。我住家里，所以我就感觉就近一点儿。我住家里，所以我就感觉就近一点儿。我住家里，所以我就感觉就近一点儿。我住家里，所以我就感觉就近一点儿，就省了个房租。
就省了个房租. 집세 좀 아꼈지. 省 아끼다 라는 뜻이고요. 房租가 방세, 집세입니다. 중간에 个가 나와 있죠. 좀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문장에서 또 추가로 배워갈 점이 있다면 아까 우리 나왔었죠. 换个鞋처럼 신발을 좀 갈아 신다라고 해서 동사 명사 사이에 个를 넣었었죠. 근데 이 문장도 마찬가지로 신발을 좀 갈아 신었어 라든가 집세 좀 아꼈어 이렇게 과거형을 나타내고 싶다. 了는 个 앞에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换了个鞋，省了个房租，打了个电话 이런 식으로 了个 이렇게 들어갑니다.
这省了个房租，这省了个房租，这省了个房租，这省了个房租，这省了个房租。
王哥是北京人。
王哥是北京人. 왕형은 베이징 사람이야. 지금 이분이 왕카이즈, 성이 왕씨거든요. 그래서 왕哥, 왕형 이렇게 되는 거예요.
王哥是北京人。王哥是北京人。王哥是北京人。王哥是北京人。王哥是北京人。
北京在地人呢。
北京在地人, 베이징 토박이지. 사실 在地人보다 더 많이 쓰는 게 本地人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본지인, 현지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北京在地人呢。北京在地人呢。北京在地人呢。北京在地人呢。北京在地人呢。
幸福啊，北京！
幸福啊，北京. 행복하겠다, 베이징.
幸福啊，北京！幸福啊，北京！幸福啊，北京！幸福啊，北京！幸福啊，北京！北京爷，
北京爷, 베이징 사나이. 얘를 뭐라고 해석할까 하다가 사나이밖에 생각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베이징 爷 하면 베이징 사나이고요. 爷가 베이징에서 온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爷爷 할아버지로 배우셨을 거예요. 물론. 근데 爷们儿이라고 해서 베이징에서 많이 쓰는 단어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남자, 이제 상남자 요걸 뜻할 때 보통 爷们儿이라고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딱 베이징 사람이요. 어, 베이징 爷 이렇게 아, 베이징 사나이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北京爷，北京爷，北京爷，北京爷，北京爷。
那可不是，那夸张了啊，哥，那夸张了。
那可不至于，那夸张了哥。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너무 과장했어, 형. 이 문장에서 可는 강조입니다. 아, 제가 이래봬도 한국 사람이에요 라고 할 때도 我可是韩国人 이런 식으로도 가능합니다. 可 문장에서 되게 자주 강조로 쓰이고요. 不至于 뭐뭐에 미치지 않다. 그 정도까지는 안 된다 라고 씁니다. 이건 회화에서 정말 많이 쓰는데요. 예를 들어서 너 오늘 또 숙제 안 했어? 그럼 교수님이 바로 F 때린다 그랬어. 不至于吧. 아, 그 정도는 아니겠지. 이럴 때 정말 많이 써요. 단독으로 不至于吧 바까지 붙여가지고 에이 그 정도까지는 아니겠지. 이런 느낌으로 굉장히 많이 쓰고요. 그리고 두 번째 문장에 있는 夸张 과장하다란 단어입니다. 그래서 야 오바야 오바야 太夸张了 이런 식으로도 많이 씁니다.
那可不是，那夸张了啊，哥，那夸张了。
那可不是，那夸张了啊哥，那夸张了。那可不是，那夸张了啊哥，那夸张了。那可不是，那夸张了啊哥，那夸张了。那可不是，那夸张了啊哥，那夸张了。你住你住哪啊？
我住国贸那边。
哦，我住家里，所以我就感觉就近一点，就省了个房租。
王哥是北京人。
北京在地人呢。
幸福啊，北京，北京爷。
那可不是，那夸张了啊哥，那夸张了。